탑 칠 시리즈 리시버 편 첫 번째로 소개할 칠 등의 리시버는 템파베이 벅스의 마이크 에반스입니다. 마이크 에반스는 십이 년 차에 접어드는 선수로서 십일 년 연속 천 receiving 야드를 기록한 선수이기도 한데요. 육 피트 오 인치의 큰 키를 자랑하는 physical한 선수로서 뛰어난 deep ball catch 능력과 터치다운 득점 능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마이크 에반스는 특히 red zone에서 그의 강점이 드러나는 선수입니다. 코너백의 경합을 가볍게 따돌릴 수 있는 physical, 이 긴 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red zone에서 그는 특별한 선수인데요. 그가 가진 경합 능력은 단순 red zone뿐만이 아닌 넓은 필드 위에서도 나타납니다. 코너백들은 그와 경합하는 순간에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단순히 나뒹굴 뿐이죠. 또한 긴 팔과 이 높은 physical 타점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deep ball 경합에 있어서도 특화된 선수입니다. 그런 마이크 에반스에게 있어서 이십사 년 시즌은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동료 리시버들의 부상으로 슬롯 리시버의 역할이 크게 늘어났던 점입니다. 슬롯 리시버로서 그는 확실한 타겟의 역할을 해내고 mismatch-up을 이끌어내면서 쿼터백인 베이커 메이필드의 안정적인 passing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리그 최고의 physical 리시버로서 꾸준한 생산성을 보여왔던 마이크 에반스, 그는 다가오는 시즌에도 top 리시버로서의 활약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탑 칠 시리즈 리시버 편 육 등의 리시버는 바로 워싱턴 커맨더스의 테리 맥러린입니다. 맥러린은 현재 오 년 연속 천 receiving 야드를 기록하고 있고 루키 쿼터백인 제이든 다니엘스와 작년 굉장한 시즌을 만들어냈는데요. 폭발적인 순발력을 강점으로 가진 선수로서 커맨더스 offense와의 궁합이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짧은 야드의 캐치를 몇십 야드 터치다운으로 연결할 수 있는 양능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알피오와 각종 스크린 플레이에서 핵심 역할을 해주었는데요. 순간의 폭발력이 너무나도 뛰어나고 터프한 선수인 만큼 많은 미스 태클을 유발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이 폭발력은 deep ball 능력에서도 강점이 되어주었는데요. 뛰어난 body balance와 캐치 능력이 결합되어 다니엘스와 함께 vertical passing game에 큰 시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강점은 단순 넓은 필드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red zone에서 그는 뛰어난 release를 통해 상대 코너백과의 일 대일 matchup을 따돌릴 수 있는 선수이며 body balance와 캐치 능력을 통해 fade route 등 훌륭한 터치다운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떠한 필드이든 상황이든 관계없이 big play를 만들 수 있는 테리 맥러린, 제이든 다니엘스라는 좋은 쿼터백을 만난 만큼 그의 활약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이네요.
탑 칠 시리즈 리시버 편 오 등의 리시버는 바로 휴스턴 텍산스의 니코 콜린스입니다. 니코 콜린스는 떠오르는 젊은 리시버 중 한 명으로서 씨제이 스트라우드와 함께 최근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요. 육 피트 사 인치라는 큰 키에서 예상치 못하게 나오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통해 매번 big play를 만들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작고 빠른 리시버들과 달리 니코는 넓은 보폭에서 나오는 스트레이트 스피드를 통해 코너백들을 상대로 굉장히 넓은 separation을 창출할 수 있는 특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그가 가진 높이라는 측면 때문에 deep ball catch에 큰 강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deep ball이라는 가장 큰 위험 요소를 가진 덕분에 니코는 inbreaker로서도 큰 강점을 드러내는데요. 코너백과 세이프티는 자연스럽게도 깊은 공간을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필드의 중앙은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으며 니코가 가진 route 능력에 힘입어 그는 리그 최고의 inbreaker로서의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red zone에서도 굉장한 specialist입니다. 높은 타점을 가지고 있는 리시버로서 보통의 선수들이 outside의 일 대일 커버에 강점을 가진 것과는 다르게 니코는 inside로 파고들어서 spacing을 발견하고 큰 키를 통해 쿼터백에게 안정적인 패스를 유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YAC 능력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 스크린 플레이도 소화할 수 있는 범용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스트라우드라는 쿼터백의 활약은 니코 콜린스라는 리시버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스물다섯 살밖에 되지 않은 니코 콜린스, 그가 언젠가는 폭발적인 시즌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탑 칠 시리즈 리시버 편 사 등의 선수는 바로 디트로이트 라이언스의 아몬라 세인트 브라운입니다. 넷플릭스의 프로그램 리시버에 나오기도 해서 한국 팬들에게 친숙한 선수이기도 한데요. 뛰어난 physical을 자랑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그만이 가진 특별함을 통해 리그 최고의 리시버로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세인트 브라운입니다. 리그 최고의 offense를 자랑하는 디트로이트 라이온스의 넘버원 리시버로서 그는 안정적인 캐치를 따내는 이 possession 리시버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수행해내고 있고, 이는 제러드 고프라는 리듬과 quick passing game이 필요한 쿼터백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세인트 브라운은 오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뛰어난 zone cover 지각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option route 등 underneath 상황에서 오픈 찬스를 쉽게 만들어내고 캐치 후에 곧바로 몸을 돌려서 yard after catch를 전진해내는데 특화된 선수입니다.
그의 YAC 능력은 screen play나 perimeter threat으로서 활용되기도 하며 그의 다재다능함을 증명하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라이온스의 화끈한 offense는 세인트 브라운이라는 엔진의 예열이 없었다면 가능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인트 브라운은 단순히 offense의 장치에 불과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저평가된 중장거리 옵션으로서 그가 가진 특별한 juke, hash move를 통해 상대를 따돌리면서 많은 에어 야드를 얻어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때로는 과장스럽다고 여겨질 정도인 그의 움직임은 그가 가진 quickness와 hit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에서 나오는 스피드 때문에 수비수 입장에서 막아내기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Red zone에서도 short area quickness와 explosiveness 그리고 안정적인 캐치 능력은 세인트 브라운을 작은 physical임에도 불구하고 위협적인 리시버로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특출나지 않은 physical 때문에 항상 underdog이었던 세인트 브라운은 그가 가진 특별한 skill set을 갈고 닦아 최고의 리시버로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og mentality를 보여주는 세인트 브라운이기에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듯 합니다. 탑 칠 시리즈 리시버 삼 등의 선수는 바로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에이제이 브라운입니다. 이공이사 시즌 이글스의 슈퍼볼 우승의 주역으로 활약을 했던 에이제이 브라운은 현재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척 보기에도 굉장한 physical을 바탕으로 big play를 만들어내는 에이제이 브라운은 클러치 상황, 넘버원 리시버의 활약이 필요한 high leverage 상황 속에서 매번 스스로를 증명하는 선수입니다. 커맨더스와의 챔피언십 경기 가장 중요했던 고포릿 상황, 에이제이 브라운은 일 대일 matchup에 승리하여 deep ball을 캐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브라운의 deep ball 캐치 능력은 리그 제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가 가진 body balance와 캐치 타이밍에 맞추어 cornerback을 팔로 밀어내는 테크닉, 그리고 어떤 공이든 잡아내는 sure hands는 deep ball 캐치에 있어서 치트키인 수준입니다. 이런 브라운은 세심하고 디테일하기까지 합니다. 그는 굉장히 다양한 release를 선보일 수 있는 리시버로서 release를 통해 상대 cornerback의 움직임을 제한시키고 그들이 레버리지상 우위를 가져갈 수 없도록 플레이를 설계해내기 때문에 그가 가진 physical적 무기와 함께 계속해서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브라운은 단순한 contested catch 리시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테네시 타이탄스 시절 YAC 리시버로 명성을 날렸던 것처럼 그는 캐치 후에 수비수가 어디 있는지를 즉시 인지하여 스피드를 급감하고 수비수를 따돌릴 수 있는 강한 팔을 가지고 있기에 뛰어난 YAC 능력을 보여줍니다.
a.j.브라운의 뛰어난 release, 거기에 더해서 축복받은 physical과 short area에서의 폭발성과 deceleration 능력은 모든 리시버들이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아닙니다. 브라운 또한 엄청난 노력과 열정을 통해 매년 발전을 거두었기에 현재 정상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 브라운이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이더라도 놀랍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특별한 physical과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는 선수로서 a.j.브라운은 좋은 활약을 보일 것입니다. 탑 칠 시리즈 리시버 편 이 등의 선수는 바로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저스틴 제퍼슨입니다. 스물여섯 살에 접어드는 제퍼슨은 벌써 칠천사백 receiving yard와 네 번의 프로볼, 두 번의 All-Pro First에 선정되었는데요. 그야말로 현재 역대급 누적을 쌓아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저스틴 제퍼슨이라는 리시버를 쉽게 그리고 정확히 표현하자면 리그에서 가장 쉽게 오픈 찬스를 만드는 선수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제퍼슨은 매번 넓은 separation을 창출하고 open grass를 향해 나아가는 리시버로서 특히 intermediate area에 있어서 굉장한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제퍼슨은 굉장히 뛰어난 전술 이해도와 디펜스 분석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순간순간 route를 수정하고 오픈 찬스를 만들어내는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뛰어난 release를 통해 cornerback의 contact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고 contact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수비수가 수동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게 의도를 해내고 제퍼슨의 장기인 head fake나 rocker step 등을 토대로 수비수를 따돌리고 넓은 separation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제퍼슨은 또한 볼에 대한 집념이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단순히 오픈 찬스를 만들고 패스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공을 쫓고 빼앗아오는 타입의 mentality를 가지고 있고 뛰어난 body balance와 긴 팔을 통해 그것을 실현시키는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제퍼슨의 활약은 그야말로 역대급 페이스입니다. 올해 바이킹스의 쿼터백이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저스틴 제퍼슨만큼은 상관없이 올해도 리그 top 리시버로서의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탑 칠 시리즈 리시버 편 대망의 일 등은 바로 신시내티 벵갈스의 자말 체이스입니다. 작년 리시버 triple crown 시즌을 기록하고 현재 쿼터백을 제외한 선수 중 가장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데요. 벵갈스 offense의 핵심이자 언제든지 big play를 만들어낼 수 있는 game changer로서 체이스의 게임은 굉장한 폭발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먼저 그는 짧은 패스를 긴 야드로 전진시킬 수 있는 YAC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뛰어난 body balance와 하체의 힘을 통해 웬만한 tackling은 무력화시키는 선수이고 민첩한 feet을 가지고 있기에 캐치 후에 역전환이 굉장히 빠르고 수비수의 위치를 순식간에 인지하여 전진할 수 있는 길을 찾아내는 선수입니다. 이에 따라 backfield, split back formation에서의 활용, sweep play를 통한 활용, 그리고 스크린 플레이를 통한 활용 등 다양한 mismatch-up과 gadget player로서의 활용이 두드러지는데요. 그러나 체이스가 최고의 리시버인 이유는 단순 YAC 그리고 gadget 역할만 해내는 것이 아니라 X 리시버의 역할도 일 등이라는 점인데요. Deep threat으로서 자말 체이스는 굉장히 무서운 선수입니다. 그의 top end speed는 굉장한 separation을 창출해내고 그가 가진 강인한 physical과 그로부터 나오는 파워는 cornerback들과의 contact 싸움에서 항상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줍니다. Press coverage를 해봤자 cornerback 본인들의 밸런스만 무너질 뿐인데요. 이처럼 건드려봤자 뭐 질 수밖에 없는 cornerback들은 수동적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오히려 체이스의 스피드를 멈추게 되지 못하여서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는데요. 체이스는 슬롯에서도 굉장히 무서운 deep threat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장점을 통해 자말 체이스는 당연하게도 red zone에서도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X에 있을 때 safety의 도움 없이 그를 혼자 막아내라는 것은 cornerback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일이죠. 그리고 체이스는 broken play 상황에서 빛이 나는 선수입니다. 수비의 현 상황을 인지하고 쿼터백에게 패스를 유도할 수 있는 타입의 리시버로서 플레이가 연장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공을 찾아 움직이고 끝까지 플레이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Triple crown을 기록한 자말 체이스는 아직 스물다섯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career high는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선수는 앞으로 더 큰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